<laughs> 개새이. 가자. 저 뭐야? 저 뭐 이렇게 크지? 왜 저래? 저거 뭐야? 아이고 이뻐. 씨. 가자. 야, 이 새들아, 가자. 일로 와. 저 새끼 또 어디에 들어가? 집에 가냐? 야, 새이, 집에 가냐? 가자, 가자. 가을. 어이구, 이 새끼. <laughs> 저쪽 저 앞에 사람들하고 개들하고 막 <laughs> 놀아. 가자. 아, 여사님이 그 머리 아프다 그랬더니 뭐 약을 줬는데 그 먹으면 좀 괜찮네. 아, 씨, 머리 뛰겠는데. 얘들 올여름에는 저기 <laughs> 저 고라니 좀 잡을래나? <laughs> 세 놈이서. 여기에 고라니가 많아서. 아유, 새이도 잘 따라다녀. 지 엄마 아빠 잘 따라다녀, 이 새끼. <laughs> 걔네님 식사 어디로 어디로 가시네 나가셔? 야, 새이도 뭐 먹니, 이 새끼야. 야, 개새이.
어우, 따뜻하다. 어우, 뜨겁다. 뜨거운 날씨가. 겨울 다 지나갔나 보다. 아, 참. 타이어 하나 바꿔놔야 되겠다. 야, 봉구야, 가자, 가자. 아빠 저 타이어 좀 갈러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올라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니죠. 겨울 지나서 이제 윈터 타이어 빼고 여름용 타이어 바꿔놔야지. 아, 가자, 가자, 가자. 어디가 왜 남의 집으로 가니? 나와라. 왜 너무 집으로 가니? 타이어 갈고 여사님, 여사님 때 가야지. 가자, 가자. 자, 생각난 김에 해야지. 아, 들어가자, 새이들아. 으이씨야. 잘 놀았어. 식사들 하세요.